19금이라니까 자꾸 다 야인이 야인이 이러네. 내가 그래, 내가 어제 좋아가지고 저장해둔 짤이 그 야인이었긴 했지만 말이야. <laughs> 제가 모르진 않아요. 잘 알긴 아는데 그렇다고 막 그러진 않단 말이야. <laughs> 저도 알 건 다 알아요, 이 사람들아. <laughs> 어? 아이고 참. 어제 이제 다시 보기 잘렸으니까 얘기하는데 어제 핸드폰 갤러리 좀 뒤지다가 작화가 나 옛날부터 이런 작화를 좋아했나 보다 이러면서 작화 좋은 거를 <laughs> 나 이런 거 저장했었는데 이거 작화 되게 예쁘다 이러면서 보여줬는데 그걸 찾아보니까 야인이었어.
뭔 소리지?
<laughs> 그 찾아보니까 야인이었어.
뭔 소리지?
그래서 아! 이랬음. <laughs> 아니 근데 작화 좋았다니까? 솔직히 작화는 좋았어. 인정은 해줘야 돼. 거의 그 옛날 내가 좋아하는 그 작화급이었다고. 어이, 내가 저장해놨네 이거. 안 없앴네. 이거였어 이거. 아니 근데 잘생겼잖아. 저 약간 이런 옛날 그림체 좋아하거든요. 이런 옛날 그림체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저 완전 옛날 그림체. 저 옛날 그림체 좋아해가지고. 왜냐면 이 그림에서 막 이 그림만 보잖아. 이 그림만 봐도 돈 냄새가 나요. <laughs> 그림에서 돈 냄새가 나. 돈 많이 투자한 냄새가 나. 이렇게 이런 돈 냄새 나요. <laughs>
정보 당시에 잘나가던 작화가들이 부업으로 야애니 제작해서 짭짤하게 벌어서 지금은 TVA에서 야한 거 만든다.
<laughs> 이야. TV에서 야한 게 나와? 또 새벽에 나오지. 밤 막 일본 애들 그 뭐야 26시 막 이때 나오는 거 아니야? 그걸 형이 어찌 아시오? 아, 나오는 채널이 따로 있어? 어떻게 알아? <laughs> 어떻게 아는 거야? 그런 채널이 있구나. 근데 보통은 채널로 보진 않지. 보통은 이제 그 뭐야, 보통은 그냥 저기 어디 어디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 뭐가 뭐 그러지 않습니까? 예. 아, 그래요, 그래요. 구독료 내서 봐. 오, 이 새끼 진심인데? <laughs> 이 새끼 진심인데? 다 그런 거임. <laughs> 아, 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, 그래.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. 아니, 누가 뭐라고 했습니까? 네, 좀 적어놔야겠다. 이 아이는 구독료를 내면서 야행일을 보는 아이입니다. <laughs>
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안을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.